구조물 기초 하부 지반의 단단함의 차이 또는 동일한 지반 특성이라도 각각의 기둥에 작용되는 하중의 차이 등에 의해 기초별 침하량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침하량 차이가 일정치를 초과하면 구조물의 안전성 및 사용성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소규모 건축물은 지하층이 없거나 부분적으로 존재해서 구조물의 부위별 침하량에 차이가 발생하기 쉽고 그에 따른 균열 등 2차 피해가 일어납니다. 내외부 벽체에서 침하 방향으로 방향성 균열 발생, 침하된 부위의 벽체 등의 압축 파괴 현상 발생, 바닥 슬래브의 한쪽 방향으로의 기울어짐 발생, 기둥 부재의 주두 또는 하부의 경사 방향 균열 발생, 유리창의 파손 또는 창틀 및 문틀 변형에 따른 개폐 불량, 기초와 바닥 슬래브 접합면의 균열 발생, 엘리베이터를 지지하는 레일 지지부의 구부러짐에 따른 작동 불량, 건축물과 지표면 접합부의 틈새 및 융기 현상 발생 등의 징후나 결함이 발생하면 부등 침하의 가능성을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